안녕하세요. 골목길입니다. 여러분은 홍콩에 대해서 아시나요? 홍콩은 한때 세계 금융의 중심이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아니지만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홍콩의 항생지수가 처음으로 대만의 증시 가권지수에 밀렸습니다. 같은 해 미 하원 외교위원회가 홍콩 경제무역대표부에 부여해온 특권과 면책권을 전면 폐지했죠. 홍콩 무역대표부는 국제기구와 같은 수준의 대우를 받아왔었는데 그것이 중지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국제금융도시로서 아시아의 최고 허브였던 홍콩의 위상이 이미 바닥에 떨어졌고 지금은 중국의 한 소도시로 존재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외국 기업과 자본은 홍콩에서 이미 거의 다 철수한 상태이며 관광과 쇼핑의 천국이었던 홍콩은 그냥 중국의 한 도시처럼 아무런 특색 없는 그러한 도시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홍콩이 망해가고 있고 또한 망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존재하겠지만 이천이십 년도에 시행된 중국 내 홍콩 국가보안법이 가장 큰 이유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간단히 말해 중국 공산당이 홍콩 내 반체제 인사나 인물, 기업 등을 처벌하고 해산시키는 등 본인들의 의지에 의해서 좌지우지할 수 있는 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국가의 분열과 정권의 전복, 외국 세력과의 결탁 등 국가의 안보를 위협하는 행위라고 판단되면 무기징역에 처해질 수 있으며 정부에서 기업의 몰수나 추방 등의 극단적인 조치도 취할 수 있는 강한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법은 시주석의 판단이나 공산당의 해석에 따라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내용이며 무죄, 유죄의 판단을 그들의 판단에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체제 유지를 위해서 중국은 과감하게 홍콩에서 보안법을 실시하였고 결과는 몇 년 지나지 않아 바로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고 검열을 실시한 지 사 년, 사 년 만에 홍콩의 증시는 바닥을 찍었고 이제는 회생도 불가능한 그냥 특색도 특징도 없는 중국의 소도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오늘날의 대한민국에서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 전용기 의원이 일반인도 카톡으로 내란선전 가짜뉴스를 퍼나르면 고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영상 보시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 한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댓글 그리고 가짜뉴스를 포함한 커뮤니티에서 단순히 퍼나르거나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내란 선전과 관련된 가짜뉴스를 퍼나른다라는 것은 충분히 내란 선전으로 처벌받을 수 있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퍼나르는 일반인이라 할지라도 저희는 단호하게 내란 선동이나 가짜뉴스에 대한 내용으로 고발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내란 행위에 가담하는 일들이 없도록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서 보신 영상은 공산당식 검열로 국민의 입을 막고 잡아 가두겠다는 것입니다. 홍콩의 국가보안법과 결을 같이 하는 발언이라고 보여집니다. 본인들의 뜻과 의사에 반한다 하여 마구잡이식으로 고발과 처벌을 내리면 결국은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우리나라 역시 다수당인 민주당의 횡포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롤모델인 민주당이 내세우는 법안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